자, 십일 킬로미터 구간. 자, 이 밑에서부터 합니다. 일 차선 유턴 하셔야 됩니다.
예.
차 오는 거 잘 봐야 돼요. 자, 이 차는 자동 리셋되는 게 같은 조건으로 운전합니다. 한번 쭉 당겨 보세요.
이 길이 이 길이구나.
예?
이 길, 이 길이 유튜브에서 본 길이
어.
계속 직진합니까?
제 차 따라가면 돼요. <laughs> 유턴.
아, 일리요?
예.
흡기 뛴 뒤로부터는 빨간색까지는 안 나오더라고 이게요.
예. 예, 툴바가 그 밑에 그 그래프 말이죠.
예, 예, 아니 그래프 말고 여기 왜 여기 스마트 스마트라고 써 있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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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요 육십 킬로미터, 육십 킬로미터 제한 속도거든요.
아, 여기요?
예, 한번 쭉 밟아보세요. 육십 킬로미터까지는.
여기 차가 없구나.
밀릴 때 많이 밀립니다. <laughs> 발을 한번, 악셀 페달을 한번 놔보세요. 예, 됐습니다. 밟아. 총 주행 킬로수는 이만 천사백사십팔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. 아, 육 킬로미터, 칠 킬로미터 밖에 안 나오고, 그러면 장거리 고속 주행했을 때는
그렇죠. 보통 십삼 킬로미터, 이삼 킬로미터대 백이나 백십 킬로미터 꾸준히 가더라고요.
십삼 킬로미터 대, 어, 그, 저, 모빌 말고 그렇단 말이죠.
그러니까 달 때하고 안 달 때하고 별반 차이가 없더라고 이게.
아, 변화성이 없다.
예.
어,
처음에는 그냥 기분상 그래서 그런 건 몰라도, 아, 이게 지금도 제가
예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
일단 흡기를 띄었잖아요.
예.
근데 거의 지금 똑같이 나온단 말이에요.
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지금은 달 때하고 뛸 때하고.
아, 예, 예.
그러니까 차이가 없다는 거잖아요.
음, 그렇죠.
좋아, 뛴 게 좋아진 게 뭐냐면은 그 빨간불이 안 들어, 안 들어온다는 거. 조금 세게 밟더라도.
음,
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게 흡기를 막고 있어가지고 공기량이 안 들어가니까 이게 밟을 때 이게 아마 무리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예. 예. 예, 맞아요. <laughs> 예.
저는 이제 왜 제가 믿고 왔냐면은 사장님께서 이제 배합량 같은 거 딱 측정하는 거 보고 그냥 일반적인 그냥 딱 맞춰서 달아주잖아 그냥요.
예. 예.
이렇게 지금 확인하시고 나서 다르니까 이건 신뢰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원래는 제가 이게 오 년 동안 했기 때문에 이 배합기 걸어가지고 풍속하고 이게 온도 우리가 측정을 안 했는데요.
예.
아, 고객분이 이걸 풍량 테스트 해달라고 그래가 또 해주는 거예요. <laughs> 나 안 해도 되는데. <laughs>
지금 제가 안 달고 이- 이렇게 나오잖아요.
예.
근데 단 상태에서 이대로 가게, 가게 되면은 일단은 이거보다 더 연비가 더 잘 나와야겠지요?
예, 예. 어, 그럼요.
그죠?
<laughs> 당연하죠.
그럼 뭐 굳이 뭐 고속도로 같은 거 탈 필요 없을 것 같은데?
아니요, 고속주행을 해봐야 됩니다. 그, 왜냐면은, 우리 그 고객분께서, 고분께, 고, 아니, 저 고속도로 타면서 고객분께서 이렇게 쭉 밟잖아요.
예.
그러면은 어느 정도 가면은 배합이 안 맞아가지고 땡기는 현상 우리가 체크를 못 하잖아요.
아,
그래가 한 구간을 우리가 멀리서 왔기 때문에, 그 대전에서 오셨으니까 우리가 한 구간 타봐야 차가 어떤 증상을 알 수가 있어요.
아 저는 유튜브 보고 파주에서 오신 분 보고는 제가 제 거리는 거리가 아니구나 생각하고 왔거든요.
예. 예, 지금은 사십 킬로미터에서 이제 육십 킬로미터로 주행하지 말고 한 칠십 킬로미터 한번 쭉 밟으세요.
여기서요?
예. 여기 카메라 없어요. 그래야 이게 연비 하락되는 걸 알 수가 있거든. 자, 유턴 하셔야 돼요. 어, 한 삼백 미터 정도, 일 킬로미터 정도, 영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지네.
여기 유턴이라고요?
네. 자, 현재 삼 킬로미터 구간의 연비는 십 점 일, 십 점 삼.
약 사백 미터 앞
어, 대봉교 가기 전에 벌써 십 킬로미터 넘었습니다.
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자, 사 점 삼 킬로미터 구간에 십일 킬로미터. 아마 대봉교 오기 전에 벌써 십일 킬로미터 올랐습니다. 자, 이 차는 링크 작업은 하지 않습니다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오직 엔젤터보 배기만 장착합니다. 스포티지 가스 차량입니다. 이십삼 년식 이만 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오늘 영상 안 찍어서 그렇지 배합이 처음에는 시, 그, 뭐, 보고는 십일 점 육, 엔젤 장착하고는 그 삼십 넘어버리잖아요.
네. 예.
그게 배합의 속도입니다. 현재 연비는 유턴 지점에 하면 벌써 십이 킬로미터 나왔습니다.
연속으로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.
육 점 육 킬로미터에 한 벌써 십이 킬로미터 올랐습니다.
그럼 배합을 최대한 오- 올리게 되면은, 아, 이게요.
이게 최대한 지금 올려놔서 더 올리, 더 올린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. 절대. 공기 과잉률이 있거든요.
아, 이게요.
예, 이 차선. 안 졸려, 졸려. 똑같아요. 가는 거리는.
아, 이게 배합 이게 최대치란 얘기네요.
네, 이거 더 높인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.
팔십이?
차는 흡입구에도, 흡입구도 그렇고 배기도 하고 차량의 공기 과잉률 기준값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이거는 연비로 바로 표출되니까 이게 완전 연소가 안 되면 연비가 이래 올라가겠습니까? 배기 속도만 올린다고. <laughs> 자, 칠 킬로미터에 연비 십이. 그러면은 자, 고속주행 한번 딱 해보겠습니다. 배기 속도의 변화성은 보면은, 자, 현재 팔 킬로미터밖에 안 하는데 연비가 한번 십이 점 오 나왔죠? 맞죠?
예.
이제 변화성이 확 드러나잖아, 그죠? 그 세 번에 우리가 테스트 하고 있지만도 이거는 십이 점 사, 저거는 저쪽 도착해가지고 나올 연비예요. 운전 알죠?
예, 예.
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밟았다 놨다 밟았다 놨다 나 운전.
이게 탄력 운전이라고 뭐
아, 그래 운전해가 누가 운전합니까? 우리는 연비 운전 하시라는 소리도 안 합니다. 현재 구 점 오 킬로미터 연비하면 십이 킬로미터, 아, 십이 점 구 킬로미터 계속 가면 돼요.
차가 되게 부드러운 것 같던데 나가는 게.
예, 압이, 압이 빨리 빠지면은 엔진 소음도 줄고 연비도 올라가고 출력도 올라가고. 자, 이건 사장님이 눈으로 직접 또 사장님 직접 사장님께서 운전하시잖아, 그죠?
예, 예.
자, 연비 십삼 킬로미터, 도착, 어, 오백 미터 전입니다. 어, 욕심으로 뭐 더 높여 드리고 싶지만도 요 상태로 이제 한번 타보십시오. 그게 맞습니다.
뭐 무리가 안 간다면 저도 많이 올리고 싶죠. 어차피 이게 좋다고 하니까.
<laughs>
근데 무리 간다면 뭐 더 이상.
뭐 시내 주행은 지금 운전 속도 조건은 똑같습니다. 지금 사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. 자, 엔진 소음 더 줄고 정숙성이 이제 더 나아집니다. 부드러움. 자, 거의 도착 다 됐습니다. 자, 현재 연비는 어, 십, 십 점 구 킬로미터. 직진할까요? 직진, 사장님.
아, 직진이에요?
예. 고속도로 주행해 봐야죠.
예.
십일 킬로미터 구간에 현재 연비 십삼 점 육. 자, 장착 전에는, 어, 모빌스가 십이 점 육. 자, 십삼 점 칠. 일 킬로미터 늘었습니다. 자, 고속주행, 자, 한 구간만 주행해 보겠습니다. 그래, 유튜브에서 이제 영상, 그건 전부 다 고객분들이 트립 연비 영상을 보내주시는 거지 우리가 조작하는 거 아니에요.
그러니까요.
예, 현재 연비는 십사 킬로미터 주행에 십삼 점 칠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우리 고객분께서는 그러면 이 시내 주행에서 연비가 이렇게 나온 적 있어요? 그래 천천히 가셔도 안 돼서.
아, 그래요?
예.
그럼 이거 제게 엄청 잘 나온다는 얘기네, 지금?
이거 지금 잘 나오고 잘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. 잘 나오는 게 문제가 잘 올라가야죠. <laughs>
최대한 끌어당겨야 돼.
저 안동으로 갑시다. 예, 예, 직진, 직진.
안동으로 이렇게
예, 직진해가지고 중앙 타는 게 안 낫겠나 싶.
아, 북대구 아이씨로 아닌가?
아니, 계속 직진. 자, 현재, 예?
아, 멀어요? 멀어요?
안 멀어요. 자, 현재 십사 킬로미터.
이십 넘어가면은 무서워서 못 달리겠어요. 겁나가지고.
어, 눈발 날리고 있네. 자, 고속, 고속주행은, 어, 취소합니다.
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냥 혼자 경험할게요.
예, 예, 그렇게 하세요, 그러면.
<laughs> 아, 이 정도면 뭐 어차피 더 이상은 뭐 좋아지면서 떨어지지 않을 거 아니에요. 기지요.
올라가는데 한계성이, 차는 한계성이 있습니다. 그 엔진에서는 토크, 엔진에서 힘이 앉아 삼천, 사천 알피에서 최대 토크 쓰면, 그 다음에는, 어, 출력 변화, 연비 변화는 배기 속도에 따라서 완전히 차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.
그 유튜브에 보면은 박병일 그분하고 저럴 때 뭐 사 점 칠 마력인가 상승했다고 했잖아요.
예. 아, 그거는, 그게 기본 마력이고요.
예.
아까 삼 차에 장착했는 게 삼팔팔 전단에 달았고, 후단에 대자, 칠십일 대자 달았거든요. 그 하나의 마력이 사 점 칠 마력이에요.
아, 하나예요?
근데, 예. 그게 두 개 조합하면은 오히려 앞에 거를 조금 보완해주는 시스템이겠죠. 이, 이 단짜리는 오 마력이 넘어갑니다.
아, 그래요?
예. 그리 우리 삼 차도 연비가 올라가고 출력이, 예, 요수 유턴하면 돼요.
아, 요,
자, 고속 운전은 귀가 시 체크하신답니다. 자, 눈이 많이 내리네요.
예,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.
하여튼 멀리, 멀리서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안전운행해 가십시오. <laughs>